정민쌤이 웜톤이래요. 웜톤인데 항상 웜톤 쿨톤 섞어서 하는데, 그래서 정민쌤의 웜톤이지만 쿨톤이고 싶은 메이크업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마법 같은 메이크업 알려주는 여자 청담동 마녀 수경입니다.
정민입니다.
<laughs> 어우, 또 어떻게 이렇게 쌩얼이에요.
음, 네, 그래서 베이스는 그래도 하고 와가지고.
네, 입술도 발랐네.
아, 네.
<laughs> 네, 오늘 어떤 메이크업 보여주실 건가요?
음, 어, 오늘의 메이크업은 웜톤이지만 쿨톤이고 싶은 분들을 위한 어, 웜톤, 쿨톤 메이크업 가, 네, 보-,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네. 네, 본인 메이크업이잖아요.
네. <laughs>
<laughs> 네, 정민쌤의 웜톤이지만 쿨톤 같은, 웜톤이지만 쿨톤이고 싶은 메이크업?
그리고 네.
네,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섀도우 밑바탕을 먼저 깔아줄 건데요. 처음에 베이스는 제가 웜톤이기 때문에 약간 이런 코랄 컬러를 밑바탕으로 먼저 깔아줄게요. 조금 넓은 브러쉬로 전체적으로 베이스 섀도우를 먼저 깔아줄게요. 그런 다음에 안쪽에 조금 더 핑크 컬러랑 조금 더 짙은 코랄 컬러 믹스해서 안쪽 음영을 한 번 더 줄게요.
근데 요즘에 퍼스널 컬러라고 해가지고 그런 막 알아보고 막 그런 거 테스트도 막 하고 그러더라고.
음. 맞아요.
그래서 퍼스널 컬러를 해서 오신 분이 있더라고요. 본인은 쿨 톤이라고. 근데 쿨 톤인데 거기서 그랬다는 거야. 쿨 톤 메이크업 하라고 했다는 거야. 그래서 섞으라 그랬거든. 그 봐봐요. 쿨 톤인데 쿨 톤 메이크업을 하잖아? 그럼 진짜 좀 창백해 보일 수 있을 것 같아. 좀 섞어야 할 것 같아요.
음,
쿨 톤이면은 약간 뭐 예를 들어서 좀 얼굴이 좀 차가운 색이면 웜 톤 베이스를 좀 베이스도 섞어야지. 그지?
맞아요.
쿨톤이라고, 쿨톤이라고 하면 잿빛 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러니까 이게 많은 분들이 그 퍼스널 컬러 물어보시고 딱 그 컬러만 써야 된다고 생각을 하시는데 사실 믹스 하셔도 되거든요. 여러분들한테 이제 그런 메이크업을 보여드리려고 오늘 준비, <coughs> 준, 네.
괜찮아요? <laughs>
요즘에 되게 틱톡이나 뭐 에스엔에스에서 좀 유행하는 메이크업이 있는데 약간 이런 트임 메이크업을 요즘 손님들이 많이 찾아오시거든요.
음.
그래서 제가 그것도 같이 접목해서 보여드릴게요. 그냥 약간 밝은 컨실러 느낌이에요. 이걸로 이 언더 점막을 전체적으로 좀 트여줄게요. 근데 여기 눈동자가 좀 떠 보이시는 분들은 전체적으로 하실 필요는 없고 이 앞라인 쪽이나 뒤쪽으로만 터주시면 되거든요. 근데 저는 전체적으로 터줄게요. 그리고 이 삼각존 채우기 전에 이 라인을 살짝 뒤트임을 해준다 생각을 하고 이 점막보다 조금 더 벗어나게 이렇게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약간 핑크기 있는 거랑 약간 버건디 컬러를 이용해서 얇은 브러쉬로 컨실러로 이렇게 트임해준 밑부분 있잖아요. 여기를 약간 이렇게 삼각존을 채우는데 약간 이렇게 밑에 선을 그려줄게요. 그런 다음에 브러쉬로 한번 살짝 풀어주시고 이제 이렇게 언더를 채우다 보면은 좀 눈 밑에 섀도우가 번지거나 여기가 너무 내려와서 지저분해 보일 수 있잖아요. 그럴 때는 이런 총알 브러쉬를 이용해서 약간 펄이 없는 약간 밝은 컬러로 애교살 부분부터 이 삼각존 부분 밑에까지. 그러면 여기가 라인이 조금 정리가 되면서 깔끔해지거든요. 반대쪽도 똑같이 해줄게요. 보통 좀 눈이 올라가신 분들이나 여기가 눈이 많이 닫혀서 좀 답답한 분들이 이렇게 많이 하시면 눈도 좀 시원해 보이고 트여 보이는 효과가 있어요. 사실 이게 하는 과정이나 했을 때는 조금 어, 인위적인 것 같은데? 근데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눈이 확 트여 보이고 착시 메이크업이라고 해야 되나? 약간 똑같이 애교살 부분부터 이 삼각존 밑까지 쭉 일자로 이렇게 한 다음에 일단 라인은 앞에 부분부터 점막을 살짝 채워주면서 약간 이 끝부분이 되게 중요해요. 약간 살짝 올려서 이 부분을 삼각형을 만드신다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이렇게 하시고 앞에는 조금 눈이 더 안, 앞머리는 보통 이렇게 뾰족하게 돼 있잖아요. 그래서 살짝 앞에를 조금 더 두껍게 채워주고, 그리고 점막은 여기는 중앙은 거의 위에는 그, 안 그린다 생각하시고 점막만 채워주시면 되거든요. 그 다음에 이 라인도 전체적으로 스머징 해줄 건데, 여기서 눈이 전체 앞뒤로 좀 트여 보이는 메이크업이기 때문에 이 섀도우 라인을 살짝 블렌딩 해주면서 앞머리를 조금 뾰족하게 이렇게, 그리고 뒤에도 대신 뒤에 라인은 너무 번진 듯한 느낌 말고 딱 라인에만 맞춰서 깔끔하게 그려주시면 돼요. 이렇게 하시고 반대쪽도 똑같이. 이게 떴을 땐 약간 이렇게 보이지만 밑에서 뭐 이렇게 아래를 깔고 봤을 때는 이렇게 딱 삼각형 모양으로 보이거든요. 앞에도 똑같이. 저도 처음에 손님들이 이 메이크업 사진을 굉장히 많이 찾아오셔가지고 저도 제 얼굴에 한번 연습을 해보다가 하게 됐는데 괜찮더라고요. 이게 사실 어떻게 보면 좀 인위적일 수 있는데 전체적으로 딱 완성됐을 때는 굉장히 그런 착시 효과가 좋은. 이제 마스카라를 해드릴 건, 할 건데요. 얘는 되게 볼륨감 있고 이게 컬링이 잘 되는 제품이어서 살짝 비벼서 이렇게 결을 살려서 한 올 한 올씩 올려주시면 돼요. 언더도 똑같이. 그래서 저는 속눈썹을 좀 가닥가닥지게 하는 거를 좋아하는 편이라서 이렇게 하신 다음에 집게로 좀 모아서, 저 약간 속눈썹이 약간 진짜 생명인 느낌. 또 이렇게.
진짜 저는 저도 집에서도 뭐 어디 갈 때 혼자 메이크업 할 때도 아이라인 마스카라는 다 꼭 하긴 하는 것 같아요.
맞아요.
음.
근데 이런 인형 속눈썹 같은 느낌을 내려면 한 마스카라를 한 세, 두세 번은 해야 돼요. 이거를 속눈썹들끼리 살짝 뭉쳐서 만드는 거기 때문에
음.
한 번으로는 사실 이런 느낌을 내기는 힘들고 음, 두세 번은 하셔야 좀 가닥가닥 얘네들이 서로 뭉쳐지면서.
좀만 내려줘. 너무 얘만 보여.
음, 알겠습니다.
<laughs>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눈 밑에 애교살을 좀 그려줄 건데 그냥 이런 쉐딩으로 좀 어두운 컬러를 이용해서 이렇게 얇은 브러쉬로 눈 밑에 그림자를 살짝 그려줄게요. 아무것도 안 묻힌 브러쉬로 살짝 블렌딩해서 자연스럽게. 그 다음에 좀 뾰족한 브러쉬를 이용해서 언더에 포인트를 줄 건데요. 브러쉬 끝에 글리터를 살짝 묻혀서 이 점막 가까이 그럼 톡톡톡톡 얹어줄게요. 좀 너무 과하지도 않고 약간 은은하게 반짝거리는 느낌으로 연출할 수 있거든요.
정민쌤이 샵에서 펄을 제일 많이 쓰는 선생님인 것 같아.
아,
그죠? 항상 반짝여.
제 얼굴에 하는 것도 좋아하기도 하고 또 그러다 보니까 이런 걸 좋아하는 손님들이 또 많이 찾아오셔가지고.
어. 그러니까요.
음.
정민쌤한테 받는 고객들이 되게 많거든요. 정민쌤 고객들은 정민쌤 매니아들이 있어요. 그윽하고 컬러감이 굉장히 깨끗하고 화사한데 펄감이 있어. 그 시우쌤 색감 전체가 되게 화려하면 정민쌤은 차분한데 펄감으로 화려해서 아예 느낌 자체가 달라요.
음. 맞아요. 뭔가 비슷한데 좀 다른 느낌?
어.
음. 그리고 아까 썼던 이런 핑크 컬러랑 버건디 컬러를 살짝 믹스해서 여기 앞에도 거의 점막 부분 가까이 좀 트여준다는 느낌으로 살짝 칠해줄게요. 이렇게 하신 다음에 로라메르시의 진저 컬러를 이용해서 여기 전체적으로 트여준 부분 있잖아요. 이거를 조금 더 자연스럽게 이렇게 풀어주면서 너무 인위적이지 않게 음영을 살짝 더 줄게요.
지금 제가 여기를 약간 그 트윈 펜슬로 여기 안쪽을 하이라이터를 살짝 줬잖아요. 이것도 너무 인위적이지 않게 진저 섀도우로 살짝 조금 더 풀어줄게요. 이러면 조금 더 자연스러워지거든요. 컬러감이나. 이렇게 한 다음에 이제 피부 마무리를 한번 하고 이제 치크랑 할 건데 어, 더, 더 묻히지 않으셔도 되고 제가 그냥 썼던 남아있는 양 있잖아요.
응. 음.
이걸로 제가 약간 여기 손 대고 했던 가루 떨어지고 했던 거를 그냥 살짝 정돈만 해줄게요.
근데 이거 좋죠.
네. 저 진짜 네.
정미쌤이 진짜 좋아요. 리얼.
그리고 제 친구들도 정말 이거는 거짓말 하나도 안 보태고 한 세 명, 네 명이서 이거를 다 따라 썼어요.
생각보다 안 많은데?
이제 쿨 톤 컬러가 들어갈 거거든요.
응. 아니 나는 아까 한 열 명 샀어요 할 줄 알았는데 되게 많이 샀어요 라고 들었어. 항상 정미쌤 제 친구 되게 많이 샀어요 그래갖고 나 진짜 되게 많이 샀다 생각을 했는데 그 세 명, 네 명에서 막 순간 당황했어.
아니, 정말 친한 친구 컬러인데 약간 핑크인데 얘가 살짝 shimmering한 치크거든요. 눈 밑에서부터 살짝 밑으로 블렌딩 해주면서 약간 이렇게 딱 치크 이런 느낌이 아니라 좀 은은하게. 이게 뭐 섀도우나 립 같은 경우에는 딱 뭐 cool tone, warm tone 이렇게 해야 좀 어울리는 분들이 있지만 어 뭐 웜 톤이셔서 눈 섀도우 같은 경우는 웜 톤 컬러를 하시더라도 치크에는 좀 쿨 톤 컬러를 사용하셔도 그렇게 막 어색하거나 이질감이 있진 않거든요. 이렇게 믹스해서 사용하시면은 괜찮아요. 이렇게 하시고 이걸로 살짝 하이, 하이라이터 겸 파우더 처리를 해줄게요. 이 블러셔 한 위주로만 전체적으로 하실 필요 없고 블러셔 주변만 살짝 쓸어주시면 되세요. 그리고 뭐 코, 코 밑에 턱. 이러면 진짜 약간 블러 처리한 것처럼 좀 뽀샤시 해주면서 좀 보송보송해지거든요. 쉐딩. 코도 코끝을 살짝 모아주면서 네, 쉐딩도 항상 쉐딩은 마, 많이 해야 돼요.
이거는 살짝 약간 웜한 핑크예요. 약간 좀 따뜻한 계열의 이걸로 약간 베이스 컬러로 립을 발라줄게요. 약간 딱 발랐을 때는 좀 코랄 같은? 핑크 같은? 약간 되게 오묘한 컬러거든요?
이쁘다, 야.
제가 진짜 손님들한테도 자주 쓰고 저도 진짜 좋아하는. 근데 이 컬러는 좀 웜 톤 분들, 쿨 톤 분들 다 사용하셔도 예쁜 컬러예요. 이거는 완전 쿨 톤 컬러예요. 살짝 약간 퍼플기 도는?
음.
음, 이거를 안쪽에 발라줄게요. 그리고 손으로 살짝 이렇게 블렌딩 해주면서.
정민이 입술이 진짜 예쁘잖아요. 그래갖고 정민쌤 스텝 때도 되게 립스틱 신상 나오면은 정민쌤 입술에다가 해가지고 그 영상 많이 올렸었어.
맞아요. 제품 영상 찍는데.
입술이 예뻐가지고.
약간 이런 총알 브러쉬로 제가 섀도우에 썼던 이런 코랄 컬러 있잖아요. 코랄 컬러도 핑크 컬러 살짝 섞어서 입술 윤곽을 살짝 스무딩 해줄게요. 지금 보시면은 입술에도 아예 웜 톤 컬러, 쿨 톤 컬러가 둘 다 들어갔는데 전혀 이질감 없이.
음.
어.
만화 같아.
음.
아까 입술 자체에서 명암 처리가 됐어.
맞아요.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좀 더 볼륨감 있는 거 원하시면 쉐딩으로 살짝. 음. 입술 바르고 나면 치크가 좀 죽어 보이거든요? 그래서 살짝 조금 더 위에 한 번만 칠해줄게요.
이쁘다.
이 치크가 살짝 이렇게 은은하게 좀 광이 나는 치크여서 피부도 좋아 보이고.
음, 음. 약간 숙취 메이크업 그런 것 같아. 그죠?
네, 그래서 너무 딱 이 중앙에 치크 이런 느낌으로 하지 않고 이 섀도우랑 좀 연결감 있게끔 약간 이렇게 번지듯이 해주면은 되게 그림 같은 수채화 같은 메이크업이 완성됩니다.
어, 예쁘다. 음. 우!
너무 예뻐. 어? 웜톤이지만 쿨톤이고 싶은 메이크업. 음, 예쁘다. 근데 약간 섞은 거 아니에요, 어쨌든.
그쵸.
근데 요번에 이제 베리페리가 또 트렌드 컬러잖아요. 근데 약간 퍼플 느낌 들어가니까 더 예쁘고 굉장히 은은하게 고혹하게 예쁘더라고.
음.
근데 지금 정민쌤 같은 경우에는 화사하게 예쁘네. 어려 보이고.
저도 오늘 되게 하면서도 메이크업이 잘 돼서 좀 뿌듯합니다.
<laughs> 네, 오늘 정민쌤 메이크업 너무 잘 봤고 자세히 여러 개 막 설명 많이 해주셔가지고 아이 메이크업 자세, 자세하게 설명해줘서 너무 좋았어요. 정민쌤 우리 또 나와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우린 또 만나요.